아이고 잘 잤어. 우리 어디 가게요?
3층 안녕하세요. 3층.
예언이 키즈카페 왔어 처음으로. 예언이 밥 맛있게 먹었어? 응? 응, 소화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수영하러 가자. 알겠지?
내가 먼저, 내가 먼저, 내가 먼저, 내가 축구하는 거 봐봐. 엄마, 내가 축구하는 거 봐봐.
<laughs> 응. 응. 그건 축구가 아니잖아.
아, 봐봐.
예언아. <laughs>
집어넣고
어우, 예빈아.
어어어.
수영복이야?
<laughs> 귀여워. 아, 귀여워, 예언.
오!
어, 너무 시끄럽게 애 놀랜다.
어. 응.
예은이 보고 아, 웃는다.
좋아 좋아. 애기 웃는다.
어. 응? 아, 귀여워. 귀여워.
예은이
엉덩이 봐. 엉덩이 <laughs> 너무 귀엽다.
웃으세요.
자. 아, 귀여워.
너무 귀여워.
아, 진짜. 엄마 밑에 봐봐.
아이고, 아이고, 귀여워, 귀여워. 예언아.
계속. 귀엽네.
아닐 것 같아도.
찍었어요. <laughs> 논다, 논다.
자, 눈에 씌웁니다. 준비.
얘는
하나, 둘, 셋.
아, 귀여워.
됐어요.
네.
아이고, 냅다.
<laughs> 너무 귀엽다. 아, 예뻐. <laughs>
아, 손이랑 발 진짜 귀엽다.
너무 귀엽다.
얘 주사 맞은 데 다.
어.
엄마 연이 발 쪼글쪼글해지는 것 좀 봐.
벌써 할머니 말 됐어? 아, 우리 예언이 수영 잘하네. 응? 우리 예언이 수영 잘하네. 네. 아.
별로가 없다.
어이구, 편안하게 잘 있네.
문 닫고.
아, 귀여워. <laughs> 아, 예언아, 예뻐. 수영을 꽤 잘하고 있네. 이거 발 뭐예요? 예언아. 어우, 주먹고기를 맛있게 드시네요. 손이 맛있어요. 어? 보글보글. <laughs> 보글보글.
돼요.
아, 귀여워.
네, 괜찮아요?
아야.
예.
<laughs>
윗단계가 통살된 걸 유지했대, 이제 와가지고.
쪼글쪼글 발되었네. 귀여워. 잘했네. 어? 울지도 않고 엄청 잘했네. 아빠. 그죠? 에, 어우, 좋아. 어, 잠아요. 오, 잠아요. 어. <laughs> 잠들었네? 예언이 또 너무 잘 자줘가지고 엄마 아빠 맛있게 밥 먹어야겠다. 맛있겠다. <laughs> 귀여워.